됐습니다. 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그리움 가만 가만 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뭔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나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
우선 여기까지 갈게요. 네. 근데 <laughs> 박자는 여기대로 해야 돼요.
<laughs> 내 맘대로, 내 맘대로.
힘들어서 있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clears throat> 한 마디 전부터 갈게요.
네. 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 말 한마디 그리운
여기는요 쉬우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 때문에 지금 쉬는 것 같은데요.
말 한마디 네, 네, 네.
부담스러워서 이 호흡을 가지고 가셔야지 더 매끄럽게 갈 수 있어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말 한마디.
네, 말 한마디.
네.
시작.
말 한마디 그리운 그리운 저
그렇게 안 길어요. 똑같아요. 그하고 리하고 박자가 똑같죠?
예, 예.
말 한마디 다다 한번 타원형을 한번 그려주세요. 네. 그리고 네, 가볼게요. 시작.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그대 꿈
그가 아니 그대.
그 의대 꿈.
아, 그대 꿈, 그 흐 자꾸 흐, 그 흐 하면 뒤로 가거든요.
예.
저 뒤로 가 소리가.
예.
그대, 그대, 그대 시작.
예. 그대 꿈 가만 가만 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조금 더 음악성을 해서요.
예.
그립다는 것은 오래 끊지 않고요.
예.
딱딱 끊어지지 않고 그립다는 것은 오래.
예.
첫 번째와 세 번째에다가 이렇게 호흡을 좀 더 주세요.
예.
그러면 뒤에다가 거, 따, 따, 다, 따, 다 이렇게 딱 턱이 안 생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잃어버린이 아니라 뒤에 싱코페이션에서 얘가 박자가 더 길잖아요.
예.
뒤로 오셔야 돼요. 액센트가.
예.
잃어버린 향기가 향기가 음정이 랄랄랄랄라 쭉 가는 거는요. 꼭 호흡을 하나 줘야지 이게 흐름이 가지 않으면 딱딱딱딱 끊어서 로봇같이 돼요.
예.
예. 그립다 시작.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오래전 리네 향기가 호흡 다시요.
사는 게 뭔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 아, 쉬어야 되는데.
야, 멈춰요. 멈춰요. 뭐 쉰다기보다도 빨리 멈춘다고 생각하세요.
예.
됐죠?
한번.
여기 하마못한 이렇게 안 커도 돼요.
예, 예, 예,
아셨죠? 무언지 하마못하니 그리워지란다 이렇게 커지잖아요. 그쵸?
예, 예.
다시요. 어디서부터 사는 게 무언지부터 갈게요. 시작.
사는 게
사는 게 뒤로 가고 있어요. 소리가.
맞아, 맞아.
사는 게 어금니. 에 뒤로 간 거예요. 에 앞에다 빼줘야죠.
예, 예.
시작.
사는 게 뭔지 아무 못하네.
끌어요.
그리워지는 나라는 그대여.
아니요, 여기 호흡 다 빠졌어요.
뒤로 간다.
왜냐면 그 으부터 그 두 번째 시도잖아요.
예.
도가 바로 그 뒤로 가서요.
뒤로 가지. 나도 모르게 뒤로 가.
네, 그게 호흡이 다 빠지거든요. 그 항상 으 발음, 이 발음 조심하세요. 우리나라에서 으, 그, 으가 이, 이, 으, 또 뭐 있지? 그러니까 으도 으, 으, 이 이렇게 가서 그, 그,
그, 그, 그,
그대여. 시작.
그대여 내 그 힘들으니까.
아니요, 쉬면 안 돼요. 그대여 내 연애가 여기서 계속 이렇게 줄다리 계속 쭉쭉 뽑아야 돼요.
예,
이렇게 뽑는 게 아니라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가요.
아, 내가 막 숨이 그냥. 어.
예.
음.
근데 그거를 호흡을 느끼잖아. 이 몸에 본인만 느껴요. 그게 전율이 와, 어느 순간. 네, 시작.
그대여
아니에요. 그 껐죠.
그
무슨 말인지 들리세요? 그쵸?
네네네네.
그 뒤로 가잖아요.
들려.
시작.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
당기세요. 기다리세요.
그 다음 어디지?
도돌이.
어디지, 선생님?
다시요.
처음부터?
잠깐만요. 아니요. 그립다는 것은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아,
사는 게
넘겨요. 힘들죠? 왜냐면 이게요, 점점 소리가 지금 벌어져요.
뭔지.
이게 우리잖아요.
사는 게
머리는 냉정하게 가슴은 뜨겁게요. 얘가 뜨겁다고 얘도 같이 뜨거워지면 안 돼요.
맞아, 맞아, 맞아. 오버했어요.
뭔지 아시죠?
예, 예.
이렇게 하다 보면요, 이게 한번 마음을 열면, 이게 사랑에도 그렇잖아요. 한번 마음을 열면 이 마음 주체할 수가 없어요.
나야, 나.
<laughs> <laughs> 이게요,
나도 아까 그냥 막 저기가 안 되더라니까. <laughs> 하다 보니까.
고정이 안 돼.
<laughs> 한번 소리가 딱 열면은 이거를 딱 컨트롤 하는데 이 컨트롤 안 되고 계속 벌어져요.
맞아, 맞아.
네네, 이거 컨트롤 하셔야 돼요.
어,
여기 걸리지 않았거든요. 사는 게부터 다시 가볼게요. 점으로 가세요. 사는 게 아니라 사는 게. 그 다음에 커져도 상관없어요.
예, 알겠습니다.
처음부터 커지면 힘들어요.
예.
시작.
사는 게 뭐 쉬지 말고.
아니요, 쉬면 안 돼요. 네네.
예.
그리고 이게요, 너무 넓히지 마세요. 넓히지 마세요.
예.
그냥 뭔가 이게 그 있잖아요. 사심이 그 회 아니 아니 아니야.
아련하게.
그렇게 아련한 하지 마세요. 아련한 거 하면 이게 또 냉정하게 가시고요.
하지 마. 오버돼. 음,
지금은 소리만 가는 거니까요. 이 정말 이렇게 딱 회를 탁 떴을 때 정말 잘 때면 이 칼날이 다 비추잖아요.
음, 음, 음,
내 소리 고음 소리가 그렇게 낸다고 생각하세요. 얘가 이렇게 둔탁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싹 치는 거야 진짜. 그렇게 날카롭게.
음. 예.
한번 가볼게요. 그렇게 상상만 해도 소리가 완전 달라질 수 있어요. 시작.
사는 게
아니에요. 사는 게, 사는 게. 지금 집중, 집중.
음,
사는 게, 뭐 이게 아니라 사는 게 이게 아니라 이게 좀 폭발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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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폭발해야 돼요.
음.
갑자기 폭발하는 게 아니라요. 시작.
사는 게 뭔지
그렇죠. 잘 멈춰요.
아무 못하게 그리워지는 나를 그대여
그 뒤로 가면 또 안 돼요. 그대요. 벌써 이렇게 가세요. 그도요. 크지. 그, 그는 여기 그 머물러 있어요 지금. 그, 아니, 그, 크고, 그, 그, 그대요.
그 그대여 그대여
시작. 점점 하세요.
내가 쉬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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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내가 막 이렇게 너무 무겁잖아요. 이야, 내가 먼저 쭉쭉쭉쭉 이거 빠르게 텐션 있게. 시작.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줄다리기. 아니야.
꽃으로
꽃으로 자꾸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꽃으로 깨끗하게.
예, 예.
시작.
꽃으로
그렇죠. 그게 나아요.
서 있을게.
여기까지 갈게요. 요거는 요 뒤에는 안 할게요. 왜냐면요, 이게요, 꽃으로, 꽃으로 이게 잘못 떨어지면요, 아, 이 사람이 힘들어서 그냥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착각해요. 잘못하다가.
음,
그러니까 떨어질래도요, 꽃으로 페르토 그러니까 그 꽃으로 뭔가 음악적 기술을 하는 거랑 쯔로 이거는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깨끗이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래요? 다른 거 하고 싶어서.
다른 거요? 아휴, 은혜?
은혜하고 싶어서.
요거 안 줬어요.
아, 내가 안 드렸나 은혜? 이것만 드린 거죠.
나 이 마중을 마무리하고 싶어.
은혜 드린 거. 아. 다시 가볼게요. 아, 이거 힘든 곡인데 오늘. 한잔하고 하세요.
음,
한 잔을 <laughs> 와인을 한 잔 드려야 되는데.
한잔하고 하세요. 한잔하고 하세요. <laughs>
음, 괜찮습니다.
<laughs>
아,
힘이 틀리다 노래가.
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
조금만 다시 가볼게요.
예, 예.
욕심내서요. 욕심내서요. 조금 가사를 생각해봐봐요. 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으면 내가 갈게.
너무 예, 예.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보고 앉아 그대 꿈 가만가만 들어주고, 네, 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야, 한국 아리아 노래다.
그러니까 이 가사를요 좀 이렇게
조용조용히 해야 될 노래구나. 너무 세게 세지 않게.
그죠 그죠. <laughs> 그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laughs> 예, 예.
그거를 뭔가 내가 소중히 간직하는 느낌?
아, 네.
처음 시작할 때? 그래야지 내가 뒤에 갔을 때 이게 폭파가 되는 거예요. 그 감정.
처음부터
이렇게 이게 너무 소중한 감정 가지고 있다. 이거 폭발해줘야 되는데 너무 또 이거 보여주지 마시고.
아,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그대 꿈 가만 가만
아직 소리 볼륨 줄 때 아니에요.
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
다시 쉬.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깨끗이 라인으로만 가세요. 실. 액센트.
사는 게 뭔지 거부 못하네. 그리워지는 나라는 그대로 내가 먼저 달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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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에너지가 다 떨어지셨어요. 소리가 다 내려왔어요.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랬잖아요. 이거 너무 많이 하시는데 <laughs> 힘드실 텐데. <laughs> 컨디션이 있거든요.
아, 맞아.
예, 예. 그래서 <laughs> 좀 어려웠어요.
마무리를 짓고 싶은 욕심인데 안 되겠네.
마무리는 지어요. 꽃으로 서 있을게 여기만 해봐요.
아니, 선생님, 그대여부터 할게요.
그대부터 하시겠어요?
그대를 그대여가 있어야지.
그래, 맞아.
뭐 주체가 있어야지.
알겠어요.
클라이막스야.
예, 예.
시작. 아니요.
그대.
자꾸 뒤로 가잖아요. 이거 표시해 두셔야 돼요. 왜냐면 표시를 안 하면 틀린 부분은 계속 틀리거든요.
선생님 연필 좀.
그럼 계속 멈추잖아요.
이거 그대를 뒤로 가지 말라.
그대 요 두 번째 음 있죠?
이거 위로 해놓고선
자꾸 크, 흐, 흐, H 뒤로 가요. 저거 흐 소리가 나요.
뒤로 가지 마시오.
그러면 호흡이 빠진다는 거거든요.
가지.
빠지니까 뒤로 가는 거예요. 그 원리만 알면은
앞으로 가야지 만나지.
그러니까 만나야죠. 이게 언제 만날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요. 시작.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네. 깨끗이.
꽃으로
또 끌었어요.
서 있을게. 아우, 선생님이 하지 말라는 데는 이유가 있구나.
네. <laughs>